안녕하세요. 작가이자 간호사 김민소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찍죠. 제가 유튜브는 잠깐 조금 짬이 안 나서 쉬었지만 블로그는 제가 계속 활동을 했었거든요. 그렇다 보니 이제 블로그에 십일월 달 그때 얼마나 많은 이제 선생님들이 문의를 주셨는지 모릅니다. 대학원에 면접을 앞두고 있고 너무 이제 걱정이 된다. 붙었으면 좋겠냐. 어, 내가 어떻게 하면 붙을 수 있을까. 성적이 너무 부족하다. 등등등 여러 가지 것들을 문의를 되게 많이 주셨는데 음, 아마 지금 되게 합격하셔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보신 분들도 있을 테고 불합격되셔가지고 짜증나는 마음으로 보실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 가정에 이제 간호를 나가는 그런 자격 되게 기준을 완화한다는 얘기가 되게 뉴스에도 있었잖아요. 저희도 처음에 그 얘기 들었을 때 너무 짜증나고 정말 막 어떻게 이런 <laughs> 이런 이제 이슈가 있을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속이 상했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이제 교수님들이 이제 수업을 들으면서 느낀 거는, 아, 결코 이제 불안해하지 말자. 왜냐면은 이게 시범 사업이 한 삼 년, 사 년 정도 이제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최종 결정이 어, 나거든요. 그러므로 아직까지 시간이 있는 상태인 거죠. 시범 사업을 거치고 나서 그 결과는 뭐 어떻게 이제 날지 모르기 때문에. 근데 가정에서 이제 간호하는 사람을 대학원생뿐만이 아니라 어느 일정 교육 과정을 거친 사람들도 그 나갈 수 있게 해준다는 것 뿐인 거지, 그 사람들한테 가정전문간호사로서 이제 똑같은 그 자격증을 준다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해는 절대 하지 마시길 바라고요. 그러면은 가정 이제 나갈 수 있는 교육 과정을 마친 이제 간호사 선생님들이랑 저희 같이 이제 전문 간호사를 딴 이제 선생님들이랑은 당연히 뭐 대우라든지 보수라든지 이런 건 당연히 이제 차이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누구나 생각하는 상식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희망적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 희망적으로 보고 있고 당연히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지원을 하지 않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저희가 이제 한 저희 남서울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총 사 학기거든요. 사 학기를 이제 마치고 이제 거의 육 개월 동안은 혼자 이제 공부를 해야 돼요. 하고 난 다음에 저희는 칠월 달에 시험을 치는데, 어, 사 학기인 대학원도 있고 오 학기인 대학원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졸업을 앞두고 이제 혼자 공부를 해야 되지만 선생님들이랑 같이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대학원을 하면서 느낀 거는, 음, 어, 반드시 이제 수료가 아니고 졸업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는 제가 유튜브 영상에 계속 얘기했죠. 제가 실습을 나가면서 느낀 거는 이제 그때 당시에 대학원을 하면서는 어, 논문 쓰기 되게 힘들기 때문에 다음에 뭐 기회 될 때 쓰지 뭐 수료로 이제 끝나셨던 선생님들 제가 두 분을 만났거든요. 그 두 선생님 다 이제 논문을 마치지 못했다는 것에 대해서 미련을 되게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왜냐면은 내가 수료로 끝나고 난 다음에 다음에 쓰지 뭐라고 생각은 하지만 내가 다 이미 끝나고 난 다음에 또 아, 대학원 찾아가가지고 저 이번 논문 쓰고 싶은데 이렇게 말하는 게 쉬울 것 같죠? 전혀 쉽지가 않아요. 그러므로 이제 기회라는 거는 내가 이제 옆에 같이 이제 공부하는 선생님들이 으쌰으쌰 같이 수업을 듣고 같이 서로 정보 주고받고 같이 논문 쓰면서 머리 아파할 때 같이 이렇게 흘러가야지 같이 졸업을 이제 할 수 있게 되거든요. 물론 졸업을 하든 수료를 하든 간에 가정전문 간호사 시험을 칠 수 있는 거는 지장이 없어요. 괜찮아요. 하지만 내가 수료로 끝나고 나면 다음에 혹시라도 내가 이제 대학원에 박사과정을 지원할 일이 있다거나, 뭐 아니면 다음에 내가 겸임교수 자리 정말 괜찮은 자리가 났다거나, 뭐 아니면 다음에 내가 이제 가정전문 간호사로서 이제 활동을 할 때 내 이제 밑에 선생님들이 들어올 거잖아요. 대학원생들, 그죠? 대학원 마치고 들어오신 선생님들이 다 이제 논문을 다 쓰신 분들이야. 그러면 상대적으로 아, 그때 나도 썼어야 되나 보다라는 약간의 후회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사람의 미래라는 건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아무도. 그러므로 내가 이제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노력을 들여가지고 졸업을 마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이제 권유해드리고, 그러면 졸업을 쓸 때 정말 많이 힘들지 않아요? 라고 다 물어보시잖아요. 저도 이제 졸업 논문을 쓸 때 논문의 논자도 전혀 몰랐던 사람이에요. 어, 제일 처음에 입학을 하기 위해서 면접 보잖아요. 그쵸? 면접 볼 때 학업 계획서와 관련된 거, 내가 생각하는 논문 주제 어떤 거 연구할래, 이런 건 아마 질문 많이 받아보셨을 거예요. 그죠? 이번에 면접 보실 때 저도 이제 그런 질문 받았고, 그때 저는 이제 되도 않은 얘기를 했어요. 뭐 뇌졸중 환자가 편마비가 왔는데 그 편마비 있는 환자가 삶의 질을 개선하기 위해서 간호사가 뭐 어떻게 환경 개선해주면 좋냐, 뭐 이런 얘기를 열심히 나 혼자 정말 떠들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그렇게 떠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합격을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한 게 뭐냐면은, 아, 되게 이제 그 교수님들이 앉아서 듣기에는 되게 시답지 않은 얘기잖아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laughs> 내가 얼마나 얘기를 했겠어요. 논문을 한 번도 써보지 않은 이제 저 같은 사람이 음, 논문에 대해서 확, 뭐 이제 되게 얘기를 퍼펙트하게 할 수가 없다는 걸 교수님도 알고 계실 거예요. 다만 이제 교수님들이 본 거는 내가 이제 간호사 생활하면서 내가 어떤 이제 주제에 대해서 내가 고심을 했었고 관심이 있었고 내가 연구를 하고 싶어하는 이 열정과 자신감이 있냐, 이거를 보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므로 이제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알아이에스에스, 그죠? 논문 검색 사이트죠. 그죠? 네이버 같은 데 보면 논문 검색 사이트라고 쳐도 되게 사이트 되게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들어가셔가지고 어, 내가 평상시에 관심 있었던 이제 주제가 있을 거잖아요. 뭐 예를 들어 저처럼 뭐 뇌졸중이라든지 아니면 요양병원 간호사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 있었다든지, 뭐 아니면 뭐 어떤 소아과 일하는 사람이면 소아와 관련된 관심이 있겠죠. 그죠? 뭐 이제 그런 것들 주제를 논문 검색 사이트에 찾아보는 거예요. 요양병원 간호사, 뭐 이직률 이렇게만 치더라도 얼마나 많은 논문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그런 논문들을 쭉 훑어보면서 아, 이 논문이란 게 이런 식으로 쓰는 거구나. 아, 이러한 주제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연구를 했구나. 이런 거를 힌트를 얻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전에 면접을 볼 때 이런 거를 말해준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아이 모르겠다 이러면서 들어가서 그냥 막 열심히 그냥 평소 관심 있었던 거 얘기했을 뿐이었던 거고, 그러면 조금 더 이제 고급지게 이제 답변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검색 사이트를 이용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논문을 쓸 때 막 통계 돌리는 거 되게 많이 수업은 들었지만 되게 어렵더라고요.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더라고요. 너무 어려가지고. 그래서 처음엔 이제 통계를 이제 내 연구다 보니까 내가 직접 통계를 돌리고 싶어 했었어요. 싶었어요. 저뿐만이 아니라 같이 이제 쓰셨던 선생님들도. 하지만 하다 보니까 와, 이게 너무 안 되겠더라고요. 시간도 없을 뿐더러 아, 이거 모르겠는 거 답도 없고 이제 결과도 안 나오고. 그래서 저희 이제 몇 명은 이제 돈을 주고 그냥 돌렸어요. 통계 이제 그 돌려주는 논문 통계 돌려주는 그 의뢰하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돈을 주고 이제 맡기면은 아주 굉장히 결과가 잘 나옵니다. 그러면 내가 돈을 주고 내 시간과 이제 내 노력을 이제 허비를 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돌려가지고 결과를 받잖아요. 물론 내 논문이기 때문에 그 결과를 내 논문에 맞게끔 내가 해석을 당연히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이 이야기하겠죠. 자기 논문을 돈 주고 통계 돌리면 어떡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물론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직접 돌리시면 돼요. 하지만 이제 통계를 이제 누가 돌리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통계의 결과에 대해 가지고 내가 어떻게 내 논문에 있어 가지고 해석을 내가 할 줄을 아냐, 그리고 내가 어떻게 이제 주장력 있게 얘기를 할 수 있냐, 이해를 잘하냐, 이게 중요한 거지. 통계를 내가 돌렸니 네가 돌렸니 이건 절대 이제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 학기 동안 제가 대학원을 다니면서 정말 선생님들이 되게 많이 이제 블로그로 물어보, 물어봤던 것들 중에서 정말 등록금도 되게 걱정이에요. 장거리를 다닐 수 있을까요? 저는 가까운 데 다니고 싶은데, 이런 얘기는 정말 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어, 서울권에 있는 잘 나가는 대학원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 대학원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정말 뭐 이제 백그라운드가 되게 빵빵하고 내가 다니는 경력이 대땅 화려하고 막 그러지 않고서야 이제 내가 서울에 있는 잘 나가는 대학원에 합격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은 되게 적어요. 그래서 저는 일찍 포기했고, 이제 그런 분들은 뭐 그런 데 한번 도전해봐도 물론 좋겠지만서도 그냥 내가 이제 간호전문간호대학원이 목적이야. 그러면은 한 군데만 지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세 군데, 네 군데 문어발식으로 막 던져놔야 되는 거예요. 그거 중에서 내가 합격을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쵸? 아, 내가, 내가 지금 저도 이제 일산에서 저기 그 천안 평택까지 제가 다녔잖아요. 다니는 거 충분히 다닐만 해요. 일주일에 한 번이잖아요. 그래봤자 저희 대학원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일주일에 한 번조차 이제 그렇게 내가 시간과 노력을 들이지 않고 내가 어떤 걸 하려고 합니까? 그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그도 그만큼의 고생을 해야지 그 정도의 이제 가치를 내가 얻을 수가 있는 거고요. 등록금 때문에 되게 많이 걱정이신 분들도 의외로 있더라고요. 어, 남서울대학교 대학원 한 삼백만 원 중반 정도 됐거든요. 한 학기에. 근데 이제 뭐 등록금만 들겠어요. 내가 갈 때 뭐 대중교통비, 뭐 기름값, 뭐 밥값 여러 가지 것들, 책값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저도 되게 사 학기 동안 되게 빡, 빡셌어요. 되게 빡빡했어요. 저도 이제 육아를 하면서 그렇다고 신랑이 뭐 되게 잘 벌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월급쟁이에요. 평범 월급쟁이. 그렇다 보니까 얼마나 먹고 살기 되게 힘들겠어요. 하지만 미래를 위해서 이거 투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근데 저희 이제 대학원에 있는 이제 선생님들 보니까 이제 그 생각이 들었어요. 한 몇 명이 자기 병원에 가정 그 전문 간호 팀이 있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병원에서 백 퍼센트 등록금을 지원을 받는 거예요. 지원받는 대신에 내가 졸업하고 난 다음에는 그 병원의 가정간호 사업팀에 가서 몇 년 동안 일을 하는 조건인 거죠. 누군가가 보기에는 뭐 이제 노예 계약 아니야? 뭐 이렇게 할 수 있게 좀 생각하기 나름인 거죠. 어, 정말 그 병원을 내가 그만두고 싶은 생각이 없어. 그러면 내 등록금 지원받으면서 거기 계속 일하면 그것만큼 좋은 게 어디 있어요? 전 되게 많이 부럽던데. 그래서 등록금이 정말 걱정이 되고 뭐 그렇다고 한다면은 어, 그 가정간호 사업팀이 있는 병원을 조회할 수 있거든요. 가정간호사 홈페이지가 있거든요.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게 되면 리스트가 쫙 나옵니다. 그 리스트에 있는 병원에 뭐 내가 전화해가지고 뭐 알아봐도 되는 거죠. 일단 그런 병원에 내가 입사를 해가지고 그런 기회를 노려봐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전 이제 가정전문간호대학원을 사학기 하면서 정말 내가 지원하길 잘했구나라는 생각을 진짜 너무너무 요즘 많이 하게 되고 되게 많이 기쁘거든요. 어, 그리고 가정전문간호대학원에 이제 지원을 저는 해서 첫 번에 합격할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첫 판에 합격을 <laughs> 했습니다. 합격을 해가 그것도 사실 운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어, 왜냐하면 내가 성적이 되게 좋고 뭐 내가 뭐 경력이 되게 많이 화려하고 뭐 병원 경력이 막 뭐 엄청나고 막 뭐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내 경력은 요양병원 경력이 되게 많은 사람이에요. 그 처음에 나 좀 떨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첫 번에 이제 붙을 수 있었다. 그거는 내가 이제 면접을 보러 갔을 때 저를 면접 본 교수님들이 어, 저를 좋게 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이렇게 똑같은 제가 만약 다른 교수님한테 면접을 봤다라면 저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과 사람 사이 느껴지는 게 있잖아요. 이 교수님들은 어, 되게 당당해 보이네, 좋아 보이네, 적극적으로 보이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를 붙여준 것일 테고, 근데 저의 뭐 이런 면이 되게 조금 너무 기가 세 보이고 좀 밥맛 없어 보이고 뭐 경력도 별로인 거고 저런 사람이 어떻게 와서 할 수 있겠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교수님도 있을 수 있잖아요. 만약 그런 교수님이 저를 면접 봤다라면 저는 떨어졌을 수도 있죠. 그러므로 이거는 면접도 되게 운이 정말 많이 좌우한다라는 생각을 들고요. 제가 블로그에 이제 글도 적었지만 저희 남서울대 같은 경우 두 명씩 그때 면접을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저랑 같이 이제 들어갔었던 이제 선생님이 진짜 말도 진짜 못했었고 센스도 정말 없었고 <laughs> 내가 봐도 저 선생님 떨어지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전 되게 기뻤거든요. 상대적으로. 역시나 그 선생님 당연히 떨어졌죠. 같이 내가 면접을 들어가는 어, 선생님도 이제 정말 운이 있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나를 이제 면접 보는 교수님도 이제 정말 내가 운이 정말 많이 좌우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 이제 면접 보셔가지고 합격하신 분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내년에 이제 시험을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좋은 운이 깃드시길 바랍니다. 어, 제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이상은 작가이자 간호사 김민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